반가워요 여러분. 여름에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그러면서 은근 고르기 힘든 게 바로 흰 티죠. 오늘은 여러분 제가 체형별, 핏별, 디자인별, 소재별 여러분들한테 딱 여섯 가지 흰 티 추천 채널 고정. 어, 첫 번째 추천하는 제품은 수피마 크루넥 반팔 티셔츠. 이거 여기서 완전 일 순위로 일단 추천해요. 수피마는 코튼계의 캐시미어라고 불리잖아요. 근데 어떻게 수피마 코튼 백으로 이 가격에 만들었지? 이거 만 원대거든요. 터치감이 너무너무너무 좋아요. 그래서 입는 순간 그냥 쾌적함이 확 밀려들 거예요. 두께감은 좀 얇은 편인데 비침이 많이 있진 않아요. 제가 그 스킨톤 속옷 입었을 때 그냥 요 정도. 그리고 여러분 이 티셔츠 핏이 너무 예쁘죠? 제가 M 사이즈를 입었고 살짝 여유 있는 레귤러 핏인 것 같아요. 어깨선이 제가 어깨가 좀 넓은 편인데 이게 원단이 워낙 곱고 좀 새초롬하다고 해야 되나? 어, 그래서 그냥 이렇게 샥 잘 떨어져서 이게 살짝 이렇게 내려와 있는 어깨선이 거슬리지 않을 정도로 그냥 옷이 몸에 이렇게 촥 붙어요. 그리고 소매 길이가 이렇게 사 구 정도 돼서 이거는 팔뚝 커버에 너무너무 좋고 크루넥인데 굉장히 좀 소심한 크루넥이에요. 이렇게까지 조금 더 벌어지는 게 통상적인데 살짝 이렇게 감싸준다고 해야 되나? 목을 길어 보이게 해주는 건 있는데 근데 보통 이제 승모근 많이 발달한 분들 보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시작된 분들 많잖아요. 그래서 이거는 승모근이 너무 발달한 체형은 빼고 어떤 체형에 가장 추천하냐? 일단 팔뚝을 좀 커버하고 싶다. 그리고 어깨 넓은 체형, 그리고 가슴이 좀 큰 편이다. 그런 분들한테도 이게 덩치가 좀 안 커 보이는 티셔츠예요. 그래서 <laughs> 상체에 체격이 있다 이런 분들에게 데일리로 너무 입기 좋은 품질 좋은 티셔츠. 여러분 이 티셔츠는 아위 제품이고 일단 코튼이랑 스판이랑 구십오 대 오거든요. 그래서 두께감이 좀 톡톡하게 있는 편이고 좀 짱짱한 편이에요. 그래서 일단 왜 비치는 거 절대 안 되는 직장인 분들도 있고 그리고 비치는 거 되게 싫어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그런 분들한테는 완전 오케이. 이게 외관은 굉장히 파인하고 근데 이게 이제 스판이 많으니까 이렇게 어, 이렇게 늘어나도 이렇게 늘쩍늘쩍하지가 않아서 퀄리티가 그냥 너무너무너무 좋습니다. 이 티셔츠의 가장 큰 매력은 이 넥 부분이거든요. 어, 여러분 이 넥 부분 보면 어, 이렇게 단단하게 이렇게 처리를 했거든요. 이거는 여러분 우리가 많이 입고 벗고 하면서도 사실 목 늘어나잖아요. 근데 거기서 굉장히 안정돼 있어요. 이게 이렇게 힘이 좋기도 한데 이게 늘어나도 잘 티가 안 나는 그런 처리 방법. 그래서 이거는 그냥 그리고 이제 이거 소매 끝부분 보면 여기 지금 아무것도 스티치 안 보이는 거 보이시죠? 어, 그냥 이렇게 seamless로 처리돼 있어요. 아마 제 생각에는 두꺼운 심지 같은 걸 넣고 지금 단단하게 본딩을 한 상태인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여기 이 끝부분이 우글우글한 게 하나도 없어요. 그래서 이게 되게 좀 깔끔하고 멀쩡해 보인다는 게 그거예요. 저는 이거를 이미 두 번 정도 빨아 입어봤는데 케어만 잘하면 제일 내구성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이거를 밖으로 내입었을 때 hemline이 좀 이렇게 반듯하지 못하면 옷이 좀 후질근해 보이거든요. 근데 얘는 전체적으로 나 반듯, 나 반듯 티셔츠. 아, 그리고 이제 체형, 팔뚝 커버 완, 완벽하게 돼요. 지금 팔 기장 보이시죠? 그리고 지금 이거 보면 티셔츠가 립이, 보통 티셔츠가 여기서부터 앞목점에서 티셔츠 립이 이까지 올라갈 텐데 이게 그 라빠기 때문에 좀 짧아졌잖아요. 그래서 목이 앞에서 은근 길어 보인다. 어, 그리고 진짜 좋은 거, 승모근 좀 발달한 분들한테 이 티셔츠 추천. 이 앞에서는 조금 빠지고 옆에 이렇게 살짝 감싸는 이것 때문에 승모근 있는 분들에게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목이 길어 보이고 승모근은 좀 감싸주고, 이게 소재가 좀 두께감이 있고 톡톡하기 때문에 나 상체가 좀 너무 빈약하다, 좀 이렇게 왜소하다 이런 분들한테는 이 티셔츠가 좀 반듯하고 힘을 실어줄 것 같아요. 이 티셔츠는 인사일런스라는 브랜드의 수피마 티셔츠예요. 이게 남자 옷에서 또 오버핏이거든요. 그 제가 입었을 때 S 사이즈 이 정도입니다. 이게 수피마가 육십오 퍼센트고 폴리가 삼십오 퍼센트 섞였거든요. 그래서 겉에 부분, 어, 요 부분 있잖아요. 겉에 우리가 이렇게 외관에서 보이는 부분은 수피마고 이게 안쪽으로 아마 폴리일 거예요. 그래서 좋은 점은 구김이 진짜 잘 안 가요. 케어법은 조금 이따가 <laughs> 알려드릴 건데, 어, 세탁하고 그냥 이렇게 잘 케어만 해서 걸어두면 이거는 따로 스팀 안 해도 스트레스 안 받을 정도의 멀쩡함을 유지할 수 있는 티셔츠예요. 이건 여러분 이게 뭐 무신사에서 후기 보잖아요. 그러면 남자분들이 아주 열광적으로 지지하는 댓글이 엄청 엄청 많더라고요. 근데 실제 구매자들 보면 여자분들이 굉장히 많이 구매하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 입었을 때 딱 요 핏으로 입을 수 있는 거지. 요즘 핏. 여기에 그냥 뭐 이렇게 청바지만 요렇게 쏙 입어도 그냥 박시하고 크게 예쁘게 입을 수 있는 티셔츠. 그리고 이게 이제 남자 티셔츠다 보니까 여러분 이 립 부분이 좀 헤비하고 두꺼운 편이에요. 근데 이게 보기 싫으냐, 그건 아니거든요. 옷 자체가 전체적으로 핏이 여유가 있으니까 그냥 밸런스가 딱 맞고, 이 부분이 견고해요. 이런 것들. 자, 이건 체형. 이것도 모든 체형이 다 괜찮은데 제가 봤을 때는 너무너무 왜소하신 분들 있잖아요. 이게 좀 아담하고 체격도 너무 작은 분들한테는 이 S 사이즈조차도 너무 클 수 있을 것 같아요. 통의 체형에서는 다 괜찮고, 이것도 소매가 길게 나와서 팔뚝 이런 부분들 잘 가려줘서 좋고, 특히 추천하는 체형은 내가 뭐 좀 키에 비해서 너무 어깨가 좁다, 그리고 내가 좀 상체가 너무 빈약하다 이런 분들한테는 괜찮을 것 같아요. 이게 옷이 그래도 품이 있고 좀 탄탄한 느낌이 있기 때문에 체형을 너무 드러내주진 않거든요. 오늘 제가 보여드린 티셔츠 중에 가장 핏이 스탠다드한 핏, 가장 레귤러 정직한 티셔츠예요.
이 제품은 어, 무신사 스탠다드, 그러니까 무탠다드의 기능성 쿨탠다드 제품이에요. 이거 일단 딱 입잖아요, 여러분. 어? 냉장고. 왜 우리 냉장고 옷 입은 거, 여러분 냉장고 그, 그 천 아시잖아요. 근데 그게 겉으로 있으면 진짜 느끼해서 못 입잖아요. 근데 겉에서는 여러분 느껴지는 거는 그냥 흰, 그냥 면 티셔츠랑 똑같고, 안쪽 있잖아요. 이쪽이 그 아스킨이에요. 아스킨. 아스킨이 뭐냐? 기능성 원단. 어, 그 흡한 속건이고, 그리고 냉감. 그래서 우리가 이제 딱 입었을 때 어, 시원하다. 그래서 이제 제가 핏은 그냥 평범한데 착용했을 때 착용감이 너무 좋고 옷 퀄리티가 좋아서 이거는 추천해요. 제가 입은 거는 M 사이즈고, 이게 지금 넥 부분이나 이런 거 좀 탄탄한 편이에요. 넥 립이 두껍진 않은데 이게 좀 이제 스판이 같이 섞여 있어갖고 여러 번 빨아도 이거는 이제 뭐 별로 늘어남 없이, 그리고 입고 벗을 때도 좀 유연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퀄리티 괜찮고, 나머지 부분들도 핏이나 이런 것들 그냥 스탠다드에서 그냥 기본으로 잘 입기 좋은 스타일이에요. 아, 그리고 이제 이 티셔츠는 두께감이 두껍진 않은데 비침 거의 없는 편이에요. 그쵸 여러분? 거의 안 비치죠? 그래서 그냥 여러분들에게 레인지 넓게 이거는 <laughs> 어, 추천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냥 기본 티셔츠로 괜찮은 티셔츠. 어, 이 티셔츠는 텐먼스 제품이고 정식 제품명은 프리미엄 코튼 데일리 티셔츠 사 부 이렇게 되어 있네요. 일단 이 티셔츠의 가장 큰 장점은 이게 굉장히 얇거든요. 얘는 이런 넥 부분이나 원단의 두께감 이런 것들이 그냥 feminine의 절정이에요. <laughs> 티셔츠인데 그냥 여리여리 끝판왕. 그리고 이제 소매 통도 다른 티셔츠들에 비해서 좁고 길게 내려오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이런 요소들이 그냥 좀 이렇게 슬림한 body를 좀 돋보이게 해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. 어, 여러분 진짜 예쁜 넥은 이런 넥이긴 한데 관리 잘 못하면 이거 여러분 진짜 처음 뭐 입었는데 뭐 세탁하고 바로 건조기 돌렸다면 이거는 수명 끝나요. 뭐 모든 티셔츠들을 조심해야 되지만 특히나 이제 이렇게 어, 재감으로 립이 되어 있는 이런 스타일들은 여러분들 더 주의하셔야 돼요. 예쁘지만 희생할 게 있다는 거. 아, 이 티셔츠는 제가 뭐 특별히 추천하는 체형은 승모근 발달한 체형이랑 그리고 이제 팔을 좀 커버하고 싶다 하는 분들에게는 비추하고, 나머지 체형들에는 어, 저는 이거 추천. 이거 핀 예쁘죠? 이거는 무신사 스탠다드의 텐셀 실키 티셔츠예요. 제가 이거 작년에 연보라템에도 말씀드렸고, 그리고 또 이번에 무신사 촬영 갔을 때도 또 말씀드렸지만 저는 진짜 이 티셔츠를 너무너무 좋아해요. 몇 개째 구매인지 모르겠어요. 이거 그냥 계속 나왔으면 좋겠어. <laughs> 이거는 텐셀 백 퍼센트로 되어 있고, 이게 입었을 때 딱 착용감이 어떠냐면 아, 시원해. 그 첫 느낌이 되게 이렇게 쾌적하고 시원한 느낌 들어서 너무너무 좋아요. 그리고 이제 더 좋은 거는 이 여리여리해 보이는 핏, 그리고 이게 비침이 있어요. 여러분 제가 지금 스킨 속옷 입었을 때 요 정도 좀 비침이 있죠. 그래서 이게 막 속옷만 잘 갖춰 입으면 부담스럽지 않을 정도의 비침과 여리여리 끝판왕으로 볼 수가 있어요. 제가 입은 거는 이게 M 사이즈고 저는 계속 M 사이즈를 이걸 입고 있어요. 근데 여러분 이게 텐셀이 물 세탁을 해도 괜찮긴 한데 그래도 수축이 좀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거 줄어들 거를 생각하고 M 사이즈로 일단 또 구매를 했다는 거. 음, 근데 이거는 특히 어떤 체형에 추천하느냐, 저처럼 어깨 넓은 분들 이거 좋습니다. 이게 원단이 워낙 얇고 부드러워서, 그리고 이게 살짝 어깨에서 이렇게 떨어지잖아요. 그냥 이 느낌 자체가 이거 넓은 어깨를 좀 이렇게 여리해 보이게 해준 효과 분명히 있어요, 이거. 근데 이제 승모근 너무 발달한 분들은 요거 좀 별로일 수 있어요. 이 부분이 불룩하면 전체적으로 여리한 느낌을 좀 못 살릴 수가 있어. 여기서 잠깐 <laughs> 흰 티 오래 입는 법. 여러분 만약에 페이스 커버가 집에 없잖아요. 저도 없거든요. 저는 여러분 이거 있잖아요. 봉지. <laughs> 봉지를 뒤집어 쓰고 꼭 티셔츠를 입거든요. 이거 여러분 우리가 만약에 메이크업을 하거나 화장품만 묻어 있어도 이런 것들 조금씩 얼룩이 지거든요. 선크림조차도 얼룩이 지거든요. 근데 이게 지금 눈에 잘 안 보여도 시간이 지나면 누래진단 말이지. 그래서 여러분 꼭 이렇게 커버 없으면 비닐이라도 써서 꼭 입고 벗고 이거 습관을 해주시면 일단 넥 부분을 이렇게 묻는 거에서 좀 자유로울 수 있어요. 그리고 이제 흰 티셔츠들을 좀 모아서 같이 세탁을 해주는 게 좋은데, 그 세탁할 때 저는 과탄산소다 워터 요즘에 이거 쓰거든요. 그러니까 이거랑 일반 세제랑 섞어서 쓰거든요. 그렇게 하면 조금 더 이제 찌든 때도 빠지고 표백이 좀 된단 말이죠. 그래서 흰 티셔츠를 제대로 하얗게 입을 수 있는 방법이고, 그리고 여러분 건조기 돌리지 마세요. 티셔츠 건조기 돌리면 그게 무조건 다 틀어져요. 그리고 조금 더 케어해야 된다 하는 것들은 사실 일반 세탁 코스로도 부족하거든요. 그냥 울 코스로 돌리면 탈수할 때 많이 이렇게 틀어지지 않으니까 티셔츠 좀 오래 입을 수 있고, 그리고 여러분 자연 건조를 꼭 시키고, 자연 건조하고 나서 여러분 입기 전에 스팀 이거 해주면 티셔츠 수명 확 길어져요. 그러니까 내가 좀 원하는 느낌으로 요 빳빳한 그 처음 느낌 그대로 그렇게 입을 수 있단 말이죠. <laughs> 그럼 여러분 어, 오늘 제가 준비한 거 좀 도움이 되셨나요? 전 이만 가보도록 할게요. 안녕. <laughs> 뿅.
Lately, everything's trembling. Oh.